십육 일 방영되는 드라마 정년이 십일 화에 특별 출연하는 장희진의 극중 스틸이 공개돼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앞서 채공선 역의 문소리, 공선의 아버지 역의 이덕화, 목포 건달 역의 오대환 등 탄탄탄 연기파 배우들이 특별 출연을 하여 묵직한 무게감을 더하며 호평을 받은 바 있습니다. 이에 배턴을 이어받아 장희진이 최종화를 앞두고 정년이의 특별 출연 릴레이 속에서 놓칠 수 없는 피날레를 장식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장희진은 극중 홍매라는 인물을 연기합니다. 홍매는 문옥경, 서해랑과 함께 매란국극단의 초창기 멤버로 활동을 했던 인물로 국극을 그만두고 재력가의 후처가 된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개된 홍매는 똑단발과 새빨간 립스틱으로 화려하고 매혹적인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원작에서는 존재하지 않았던 인물로 등장을 하는데요. 어려움에 빠진 매란국극단의 후원을 자처할 것으로 보이죠. 지난 십 화에서 회심의 합동공연 바보와 공주막을 올리는 날, 옥경이 첫 공연을 마치고 돌연 은퇴와 함께 잠적을 해버려 매란을 충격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또한 소보은 정년이에게 해코지를 한 해랑을 쫓아내면서 매란의 간판 배우 두 사람을 동시에 잃어버린 상황이죠. 그리고 십일 화 선공개 영상에서 매란국극단이 재정적으로 매우 어려움에 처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려움에 처한 이유가 그동안 매란국극단을 이끌어 오던 문옥경과 서해랑의 부재와 영화가 대세로 떠오르면서 국극의 인기가 시들하면서부터입니다. 새롭게 공연을 준비하던 강소복은 청천벽력과 같은 이야기를 듣습니다. 이제 극장을 사용하려면 대관료를 내야죠. 이전까지는 그냥 문옥경의 인기로 매란국극단은 공연장을 빌리는 것에 어려움이 없었죠. 하지만 문옥경이 사라진 지금 극장 주인은 더 이상 매란국극단의 흥행에 대하여 확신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까지는 공연을 한 후에 정산을 받았던 방식에서 미리 극장에 대관료를 내라고 못을 박죠. 고부장과 서해랑에 의하여 국극단의 재정적인 문제를 겪고 있는 강소복으로서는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였는데요.
매란국극단 건물을 팔란.
매란국극단 건물을 팔라니? 재정의 문제가 생긴 매란국극단 강소복에게 자금 마련을 위하여 극장 주인은 국극단의 건물을 팔라고 조언합니다. 또한 국극의 왕자였던 문옥경의 부재로 인하여 다양한 문제가 발생하죠.
먼저 나간 사람들이 그래도 똑똑한 거야. 내가 어디서부터 잘못한 걸까?
먼저 나간 사람들이 그래도 똑똑한 거야. 문옥경의 이탈과 매란국극단의 재정 상태가 소문이 나서 연구생들의 이탈도 가속화가 됩니다. 내가 어디서부터 잘못한 걸까? 이러한 다양한 스트레스가 쌓은 강소복은 갑자기 걷다가 쓰러집니다. 그리고 십일 화에서는 새로운 소리를 장착하고 매란국극단으로 복귀를 한 정년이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일 년이 지나고 다시 복귀한 정년이는 강소복으로부터 새로운 제안을 받습니다. 극단에 그냥 들어올 수는 없다. 실력을 증명하면 복귀를 허락하겠다.
목포에서 올라오기만 하면 다 해결되는 일인 줄 알았어요.
정년이는 복귀를 위하여 자신의 실력을 증명해야 하는 입장에 놓였죠. 채공선에게 특별훈련을 받고 드디어 자신감을 회복한 정년이. 목포에서 올라오기만 하면 다 해결되는 일인 줄 알았어야. 매란국극단에 가기만 하면 그냥 반갑게 받아들여줄 것이라 생각했던 정년이 강소복의 제안에 영서와의 일 인 공연으로 경쟁을 예고합니다. 자기가 가장 자신 있는 역할로 일 인 공연을 하여 구경을 온 관객 수로 평가를 하겠다. 결국 영서와 정년이의 일 대일의 대결이 성사가 됩니다. 영서는 춘향전의 이몽룡의 역할을 선택하고 정년이는 심청전의 심청이를 연기하게 됩니다. 그동안 문옥경의 이탈로 주연의 역할을 하면서 실력을 쌓았던 영서가 유리한 상황. 관심은 영서의 차지였습니다. 정년은 서울역 광장에서 일 인 공연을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정년이의 등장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은 없었는데요. 그리고 이어지는 정년이의 추월만정. 엄마 채공선의 상징과도 같았던 소리로 정년이는 인생 이막을 시작합니다. 결과는 대성공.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정년이의 공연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새롭게 꺼낸 정년이의 소리는 깊이가 있었습니다. 비록 높은 소리가 올라가지 않고 갈라지는 소리가 나오지만 관객들의 마음을 울리는 소리를 했죠. 불완전하지만 가슴을 울리는 마치 채공선의 소리를 닮은 듯한 진심 어린 연기. 자신감에서 비롯된 마음을 전달하는 소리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결과 드디어 정년이는 강소복 단장에게 재입단을 허락한다는 말을 듣죠. 다시 매란국극단의 재정 상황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강소복 단장이 쓰러지는 모습을 정년이가 보게 되죠. 그로 인하여 극단 분위기가 가라앉아 매란국극단원들은 풀이 죽은 모습인데요.
이러고 손 놓고 있을 거예요? 남은 사람들끼리라도 해야지.
남은 사람들끼리라도 해야지.
극단을 떠난 사람들로 인하여 심란한 정년이는 힘을 내고 말합니다. 영서도 정년이의 말에 덧붙이죠. 지금부터 우리가 옥경 선배 자리를 대신하면 되는 거야. 시작 화면에서 원작과는 다른 인물인 홍매를 이야기했는데요. 정신을 차린 강소복은 초창기 매란극단의 배우였던 홍매가 생각이 나죠. 그래서 홍매를 찾아갑니다. 홍매야, 매란 국극단이 정말 어려워. 한번 도와줘. 자신의 옛 제자였지만 국극의 미래를 위해서, 그리고 매란국극단의 부활을 위하여 홍매에게 자존심을 굽힙니다. 결국 홍매의 후원으로 매란국극단은 새로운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었죠. 또한 홍주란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일단은 엄마의 권유에 어쩔 수 없이 안정된 삶을 택할 것 같죠. 원작의 부용이의 역할을 홍주란이 대신 맡았습니다. 캐릭터의 몰입을 위해서 부용이의 캐릭터를 배제했지만 비슷한 감정으로 홍주란에게 주입했죠. 그래서 홍주란도 매란국극단을 떠나는 일원이 됩니다. 십이 회에서 쌍탑전설의 아사녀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 예상되는 홍주란이지만 일단 극단을 떠나게 되네요. 결국 복귀를 예상하지만 원작에서의 부용과 겹쳐지는 캐릭 설정으로 어떤 이유로 극단에 복귀할 것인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설마 정년이에게 동성애의 감정을 느끼면서 결혼을 깨고 돌아올까요? 십일 화는 새롭게 매란국극단을 세우는 과정을 그릴 것입니다. 강소복과 정년이, 그리고 허영서까지 문옥경의 빈자리를 극복하고 새로운 국극의 스타로 발돋움하는 내용으로 전개가 될 것입니다. 원작과 같은 흐름은 아니지만 부용이가 쓴 쌍탑전설이 아닌 연기자로의 길을 포기하고 새롭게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는 도행이 습작한 극본인 쌍탑전설로 새로운 시작을 알릴 듯합니다. 과연 정년이는 매란국극단을 다시 살릴 수 있을까요? 십일 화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원작을 모두 담기에는 십이 화가 매우 짧은 듯한데요. 비록 엉뚱한 성격의 정년이지만 마지막까지 정년이를 사랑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